안녕하세요 여러분. 예, 무더위 잘 보내고 계십니까? 예, 날씨가, 예, 진짜 날씨가 날씨답네요. 예, 코인은 코인답지 못하고, 예, 그러하지만, 예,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큰 특별함이 없어서, 예, 저도 좀, 예, 대청소 좀 하고, 예, 좀 영상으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몇 가지 뭐 뉴스를 한번 살펴보게 되면, 예, 지금 이제 뭐, 뭐 칠월 대변동 온다. 예, 근데 이제 또 보면은, 어, 이제 미국이, 예, 비트코인 축적 계획 세우는 중 칠월 이십일 발표될 보고서의 비밀은 트럼프가 이제 그 당선이 되면서 이제 비축을 하겠다, 뭐 이렇게 비축은 이렇게 하겠다, 저렇게 하겠다 라는 내용들이 좀 있었습니다. 예, 아직 좀 잠잠하긴 하지만 뭐 이 내용만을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기대하자, 뭐 이렇게 한번 살펴보자 라는 것이 아니라 차트적으로 지금 괜찮거든요. 예, 뭐 저와 <laughs> 여러분의 장고는 힘들지언정. 예, 그래서 한번 좀 기다려 보고요. 그리고 이제 또 보면은, 어, 에스앤피와 동반 랠리, 비트코인 시월 십오만 달러 향한 마지막 파동 온다. 누군가는 칠월이다, 누군가는 이제 뭐 십, 어, 시월이다 라고 하긴 하지만, 어, 일단 뭐 차트적으로 괜찮고 지표적으로 충분히 알트장이 이제 올 법도 해요. 그래서 우리가 한번 기다려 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뭐 이제 오늘 옵션만기, 예, 있다 했는데 뭐 시장은 뭐 현재까지, 예, 큰 변동사항 없는 것 같아요. 일단은 어제, 어, 이제 그 두 가지가 발표가 되었죠. 한 가지 이제 비농업 고용 지수가, 예, 좀 예상치를 웃돌면서, 예, 조금 이제 금리 인하 기대감이 조금 사라졌어요. 근데도 시장은, 예, 나름 잘 버텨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 또 이제, 어, 아마도, 예, 이제 시-, 어, 칠월 십오일 날, 예, 어, 그 뭐야, 씨피아이 그리고 또 이어서 뭐 피피아이 이렇게 또 발표가 될 텐데, 그걸 토대로 이제 또 이제 유-, 칠월 말에, 예, 칠 말에 아마 또 에프오엠씨가 이제, 어, 이루어집니다. 금리 발표와. 근데 이제 여러분들, 어, 미국 금리가 사 점 칠오에서 사 점 오로 된 게 십이월 중순 이후예요. 그리고 지금 육 개월간, 예, 사 점 오에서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과거를 볼 때에 금리가 이제 인하하고 난 뒤, 예, 이렇게 사 점 오로 정체돼서 온 게, 예, 뭐 육 개월 정도는 기본적으로 이루어져 왔거든요. 특별한 일이 없으면. 예, 그래서 일단 뭐 이번 칠월에 이제 기대감은 있는 건 사실이긴 한데, 어제 이제 비농업 고용 지수가 예상치를 웃돌면서 기대감은 좀 주춤했습니다. 근데 파월도 이제 몇 번의 연설을 하면서 조금 이제, 어, 제 나름대로, 예, 기대감은 가지고 있지만 못해도, 예, 구월에는, 예, 첫 번째 인하가 이루어지지 않겠나. 그리고 이제 남, 나머지가 이제 두 번인가 세 번 남았거든요. 시월? 아니다. 어, 구, 십일, 십인가? 어쨌든 그 중에 이제 한 번을 하게 되면 가장 아름다워요. 근데 이제 파월은 고수하는 게 이제 그 뭐야 관세라는 부분 때문에 자꾸 어, 발목을 잡아요. 그러니까 결국 관세가 없었어도 제가 볼 때 인하는 안 했다. 근데 관세라는 것이 이제 갑자기 등장하다 보니 관세를 빌미로 핑계로 지금 이래 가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런 걸 보면은 그냥 쉽게 얘기하면 뭐예요? 짜고 치는 고스톱이다. 그냥. 예. 근데 이제 관세가 이제 전, 예, 이제 그 관세 부분을 십 퍼센트로 이제 뭐 이제 할 것 같다라는 내용도 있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하나씩 좀 마무리가 되면 차트적으로는 나쁘지 않기 때문에 조금 기대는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합니다. 어, 일단은 먼저, 어, 김프는 어제 이제 마이너스 이제 영 점 이 정도까지 갔다가 오늘 이제 영 점 영삼 뭐 그냥 왔다 갔다 해요. 어쨌든 뭐 역프긴 한데 일단 뭐 지금 뭐 이거 이게 크게 중요하진 않고 일단 뭐 어제, 어, 뭐 코박이고 예, 뭐 토가막이고 몇 개 코인들이 어, 장기 이평선 이백 이평선 부근에 조금 도달을 했고요. 오늘도 보게 되면 이렇게 스트라이크나 몇 개 친구들이 조금 고구간까지 이제 저점에서 조금 벗어나려고 하는, 예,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이게 결국은 순회하면서, 예, 돌아가면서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코인들 반드시 꼭, 예, 점검을 하셔라. 내일도 이루어질 수 있고 모레도 이루어질 수 있고 탄력받아서 조금 더 갈 수 있으니 일단은 지금 움직이는 친구들을 봤을 때 쏘고 눌러지기 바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알람을 통해서, 예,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내용을 전하고요. 비트코인 차트 한번 보면서 가겠습니다. 아, 비트코인 차트에 보기에 앞서서 지금 이제 바이낸스는 한 십만 팔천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십일만을 올려놨다가 결국 한 번 더 이제 또 내, 내려앉았습니다. 예, 그 십일만이 이제 우리가 제가 십만, 십일만 그리고 이제 어, 업비트로는 일억 사천과 일억 오천오백을 얘기했지만 이 십일만이 지금 넘기 힘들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예, 뭐 외적인 요인이 어느 정도 이제 자, 잘 된다면 모르겠지만 혼자서 힘으로 넘기에는 제가 볼 땐, 예, 버거운 시장이 아닐까. 예, 저는 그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뭐 테더 도미도 박스권, 예, 비트 도미는 좀 아직까지 상승 중, 아직 하방이 좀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아까 서두에 이러한 이러한 사항들을 얘기하면서, 예, 차트적으로는 진짜 괜찮거든요. 예, 뭐 일단, 어, 잠시 요거 하나만 보고 비트코인 차트 볼게요.
해외 거래소 차트인데 여기가 십만 오천이에요. 예, 여기가 십일만, 여기가 십만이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십만 오천을 맞고 지금, 예, 튀겨져 올라갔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예, 십만 오천이죠. 예, 거짓말 아니니까 믿으시면 됩니다. 예, 십만 오천, 십만, 여기 십만 보이죠? 십일만입니다. 여기가. 예, 그나마 이제 여기서, 어, A라는 구간에서 놀지 아니하고 B에서 지금 놀고 있다라는 것이 굉장해요. 왜? 밑에 있으면 결국 또 올려야 되는데 버겁거든요. 근데 이제 요 뭐 대략적으로 이제 뭐 요 한 보름이라 합시다. 보름 이제 내린 것을 보름 만에 다시 올렸거든요. 그러니까 차트적으로는 굉장히 괜찮아요. 예. 어, 다시 이제 업비트 가서 한번 볼게요. 어, 어쨌든 뭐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 예, 월봉에 이 친구가 이제 꺾일 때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오십 퍼센트 떨어졌을 때입니다. 그래서 일단 바이낸스와 좀 차이가 있지만 얘들이 지금 다 상방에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고, 여기서 만약에 튀겨져 올라간다면 아까 전에 기사 봤지만 시월에 십오만 넘는 마지막 파동 온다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뭐 그 사람 말에 의해서라기보다는, 예, 봤을 때 마지막이 될 가능성이, 예, 제가 볼 땐 좀 높아 보여요. 그래서 그 부분 여러분들이 잘 인지하시고, 현재 이제 주봉으로 보게 되면 계속 얘기했지만 이 수렴 안에서 어쨌든 잘 움직여 나가고 있습니다. 예, 여기가 이제 칠월 한 중순이었는데, 예, 뭐 일단 좀 가봐야 알 것 같고, 일단 어쨌든 뭐 지금, 어, 핵심적인 엠에이씨디가 상방을 보여준다면 전체적으로 한 번 더 튀길 수 있지만, 제가 볼 때는 일억 육천 뭐에서 일억 육천오백이 일단은 맥시멈이다, 현재로서는. 근데 이제 아까 전에 얘기했지만 이제 모든 이제 리스크들이 좀 걷어진다면 이렇게 볼밴을 상단으로 열면서 아마 갈 거예요. 근데 결론적으로 보면 지금 이 볼밴 상단과 하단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정말 괜찮아요. 다만 이제 이것을 올릴 만한 내용들이, 때로는 이것이 떨어질 만한, 예, 폭락장이 오느냐 아니면은 올리느냐. 근데 지금 움직임으로 봤을 땐 저는 네, 구십구 퍼센트 위로예요. 일 퍼센트는 이제, 어, 뭐 진짜 이제 뭐, 뭐 쉽게 얘기하면 천재지변, 뭐 지진이나 뭐 이런 것이 일어나는 거와 똑같지 않을까. 예, 저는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일단은 뭐 정말 정상적으로 볼밴 상단과 하단, 예, 조금 고점이 낮아지면서 하단, 예, 또 다시 한번 볼밴 상단을 두들기고 있습니다. 정말 극히, 예, 정상적이고 얘들이 이제 두들기고 열려고 이제 준비를 하지만, 예, 지금 볼밴이, 아, 엠에이씨디가 보면 정말 조정을 이쁘게 잘 받았어요. 네, 때론 이러한 조정들이 조금씩 짧아지면서 수렴이 가까워지고 있다라는 것. 예, 뭐 그리고 이제 방향이 곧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여지고요. 일단 뭐 엠에이씨디가 좀 들린다면 상방으로 가줄 수는 있지만, 예, 이렇게 갈 수 있었던 요인이 제가 볼 땐 바이낸스 스토캐스틱 보면 주봉과 월봉, 제가 여러분들한테 방송에서 얘기했지만 이것 때문에 지금 버틸 수 있는 요인이라는 그 세 번째 팔십 킬로그램짜리 그 친구가, 예, 상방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나름 일봉이 떨어져도, 예, 잘 버텨주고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뭐 지금 현재에서 예, 뭐 보면은 이렇게 상방에서 이렇게 원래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더 가기 때문에 지금 얘가 씨씨아이가 위에 있다라고 해서 걱정하실 건 없어요. 핵심은 이 친구입니다. 얘는 결국 위에 있었지만 지금 위에 있죠. 얘도 어느 정도 위에 있, 있었지만 예, 얘가 본격적으로 가주니 예, 요런 그림이 나온 거예요. 지금 요렇게 보면 예, 그렇기 때문에 얘가 상방으로 간다면 얘들은 위에서 이렇게 가면서 어쨌든 이렇게 찢고 볶으면서 어쨌든 뭐 이렇게 크게 가더라도 이런 눌림은 올 거니까 충분히 현재 자리가 갈 수 있는 자리거든요. 제가 볼 때는. 예, 근데 이제 뭐 단기적으로 네 시간 봉, 한 시간 봉은 지금은 큰 의미가 없어 보이고요. 예, 뭐 아까 전에 얘기했지만 바이낸스 해, 아, 해외 거래소 보면서 십만 오천, 예, 아, 십만, 십만 오천, 네, 십일만 봤을 때 이 박스권이에요. 예, 요거를 A로 보고 여기를 이제 작은 걸 B, C로 봤을 때 전체 A 박스 안에 놀고 있는 거고 지금 이제 C 안에 놀거든요. 쉽게 얘기하면 요거예요. 요렇게 봤을 때 여기도 지금 큰 A, 예, B, C. 지금 C에서 놀고 있긴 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박스 안에 좀 벗어나야 방향이 나온다. 근데 핵심은 뭐다? 이더가 결국은 잘 가져야 돼요. 근데 이제 오늘도 이더가 이제 비트보다 좀 많이 눌러지니까 비트도미가 일봉상으로 상승 중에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는 어 뭐 제 얘기가 너무 희망적일지 모르겠지만 예, 하고 싶은 얘기는 어 뭐 비트코인 뭐 볼벤이든 뭐 이평선이든 뭐 보조 지표든 뭐든 간에 이더리움 이제 이더리움 차트든 그리고 테더든 비트도미든 예, 지금 당장은 못 가겠지만 열리기만 하면 정말 기대해 볼 만한 시장이 아마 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의외로 우리가 튀겨주면 다 팔았지만 이번에는 그것을 다 세력들이 흡수해서 올릴 가능성도 저는 있다라고 봅니다. 왜? 거짓 마지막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요. 그래서 여러분들이나 저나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될 것 같고요. 일단 뭐 오늘의 핵심은 차트도 차트지만 어 서두에 얘기한 뭐 비농업 고용지수 그리고 아까 각종 이제 뉴스나 이런 것들 제 생각들 관점들 이렇게 참고하셔서 예, 여러분들 코인들 보시면서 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방송 안 했다고 서운해 하지 마시고 저도 여러분들 안 봐서 저는 서운하긴 한데 <laughs> 예, 주말 잘 보내시고 어, 더위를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예, 항상 응원하고요. 예, 늘 감사하다는 말 예, 전하고 싶습니다. 예, 고맙습니다.